텍스트 파일쓰기 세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knob 값이 같은 값인데도 1초에 한 번씩 계속 저장되는 그러한 폐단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를 보게 되면은 그래서 이러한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여기 knob 값만 변할 때 딱 한 번만 그 값이 쓰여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저기 그 케이스 이벤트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벤트가 발생할 때마다 knob 값 컨트롤 브레이크에서 지워주고 잠시 여기다 놓고 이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이벤트 구조 여기다 놓으시고, 자, 여기 이벤트가 하나인데 여기에 생성해서 이벤트 케이스 추가 이렇게 놓게 되면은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knob 값이 변할 때, 값이 변형될 때마다 실행하겠습니다. 자, knob 값이 변할 때마다 이게 실행돼야 되니까 이쪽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이 값이 들어가야 되니까 입력 값으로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knob 값이 변할 때마다 지금 저장이 되고 있는데 이 정지 버튼이 먹지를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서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명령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수정을 하겠습니다. 케이스에다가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이벤트 케이스 추가해서 이 정지 버튼에 대한 거 하나, 값 변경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자, 타임아웃일 때는 기본적으로 여기를 끊어주시고 이때는 false, 그 다음에 knob 값이 변형될 때도 false가 나가야겠죠. 그 다음에 정지 버튼일 때는 이 값이 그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정지 버튼을 눌러서 이때 이게 연결이 안 됐네요. 타임아웃일 때도 그대로 나가고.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다시 정지 버튼 누르고 끝난 게 보일 겁니다. 한번 파일을 보겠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중복된 게 없이 변형됐을 때만 저장된 게 보일 겁니다. 여기서 뭔가 조금 에러가 나긴 했는데 아마 동작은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대로 write 한 게 보일 겁니다. 근데 여기서는 변형될 것만인데 이 knob가 자연스럽지 않은 것이 이 타이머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걸 한번 지워 보겠습니다. 이제 smooth하게 움직이는 게 보일 겁니다. 자, 정지 눌러주시고 출력 파일 보겠습니다. 제대로 쭉 저장된 게 보일 겁니다. 근데 연속적으로 쭉 저장되네요, 이게. 그죠? 그렇다고 그러면은 이것이 빠르게 변하니까 이걸 다 잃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타이밍을 조금 조절하는 게 오히려 낫겠네요. 기다림에서 생성 적당하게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200으로 놓겠습니다. 0.2초. 출력 파일 보겠습니다. 0.2초로 하니까 얼추 비슷하게 저장되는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세 번째 텍스트 파일쓰기 마치겠습니다.